오늘은 예쁘게 웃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습니다. 뱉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예쁘게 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일단 웃을 때 눈과 입 둘 다 웃어야 합니다. 눈만 웃으면 무언가가 안 입고 온 사람 같습니다. 입만 웃으면 무섭습니다. 입을 다물고 옆으로 찢으세요. 입으로 웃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광대를 위로 당긴다고 생각하고 입꼬리를 올리세요. 너는 얼굴이 광대네. 아랫니가 안 보일 정도로만 입을 벌리세요. 다만 콧구멍이 옆으로 넓어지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눈에 힘을 풀고 실눈 뜨세요. 눈 옆에 살 뭉쳐져서 주름 생기면 안 됩니다. 고개는 13도 정도 비트세요. 됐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3초 드리겠습니다. 3, 2, 뭘 쪼개. 오늘은 예쁘게 웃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뭐라고요? 안 예쁘다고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